조금 더 쉽게, 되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저는 이제 요리 전문가, 막 요리를 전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아빠 수저, 그리고 그 밥그릇, 그다음에 후라이팬 이 정도만 있어도 되는 레시피들로 담았어요.
네, 맞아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에어프라이어 필요 없고 오븐 필요 없는 그런 메뉴들.
어, 음. 안녕하세요. 보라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노의 대표 그리고 다노티비의 제시 언니 이지수입니다.
아, 제시 언니를 <laughs> 제가 이렇게 실물로 영접하게 될 줄 몰랐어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옛날부터 되게 애용하던 앱이었거든요. 다노 앱이.
네.
여기 대표님이시자 이번에 또 책을 내신 작가님이신데 어떤 책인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직접. 네.
네, 사실 제목에 다 함축이 되어 있는데요.
그쵸.
<laughs> 제목이 다 했어요.
네.
그러니까 맛있고 배부른 다노 다이어트 레시피북이라는 책을 이번에 출간을 하게 됐는데 말 그대로 맛있고 배부르게 건강하게 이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레시피들을 모았어요.
네. 네.
네, 배부르고 맛있는 걸 딱 두 글자로 함축하면 뭘까요?
네. 네. 배부르고 맛있는 거?
네.
살찐다?
네, 많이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죄책감? 막 살찌는 거?
<laughs> 네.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근데 사실은 그게 행복이거든요. 그래서 두 글자로 함축하면은 맛있고 배부른 건 진짜 행복한 거잖아요.
아, 맞아. 네.
근데 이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하기 전에 많은 특히 이제 한국 여성분들은 먹으면 안 된다, 맛있는 걸 즐기면 안 된다, 절제하고 억압받아 이런 것 때문에 맛있는 걸 이제 관리를 한동안 드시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은 되게 불행하게 즐겁지 않게 다이어트를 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 억압당하고 있었어. 네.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우리 다 이거 건강하자고 하는 일이고 하는 일인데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하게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을까 하다가 여러 가지 이제 메뉴들을 저의 이제 창업 초창기 멤버이신 제 공동저자님이 계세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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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애리 작가님이요.
애리 작가님이랑 같이 개발하고 또 이제 실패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저희가 개발했던 메뉴들을 이 책 안에 되게 꽉꽉 눌러 담은 그런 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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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몇 년간의 그런 다이어트 음식 노하우들이 다 담긴 책이네요.
네, 그쵸.
음.
저희가 창업을 한 지는 이제 8년이 넘었고요.
아, 네.
그리고 그 전부터도 전 다이어트를 계속 쭉 했었고, 저희 애리 작가님께서도 이제 세계 여행을 다니시면서 이제 요리나 다른 다양한 나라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식재료들을 가지고 레시피를 개발을 해보셨다 보니까 더 오래된, 네.
네. 네. 음. 아, 그렇구나. 세계적인 여러 가지 재료들을 다 이용하는 그런 레시피들이 많이 담겨 있나요?
네, 맞아요. 보통 그 다이어트 레시피북을 보면은 주로 이제 비슷비슷한 것들이 많아요.
네. 네.
샐러드나 스무디가 거의 주로 메인을 이루고 있고, 네, 거기에 뭐 샌드위치라든지 아니면 좀 뭐 계란이나 닭가슴살을 주로 응용한 메뉴들이 있다 보니까 한식보다는 뭐 약간 서양 약간 브런치 같은 느낌의 메뉴들 위주가 많아요.
그쵸. 맞아. 다이어트는 샐러드라는 공식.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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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근데 저희는 한식부터 시작해서 뭐 반새우 같은 베트남 음식을 응용해서도 만든 메뉴도 있고, 코코넛 스프, 그래서 그 코코넛에 빠진 닭이라는 메뉴가 또 안에 있는데, 그런 식으로 되게 이국적인 식재료를 활용한 메뉴부터 시작해서 미역이랑 오트밀을 활용해서 만든 미역 오트밀죽이나 한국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잡채 뭐 이런 것들을 통밀 푸실리면이랑 이제 닭가슴살을 활용해서 만들었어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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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막 정말 맛있는 게 먹고 싶을 때 당기는 음식은 엄마가 해주신 음식이잖아요.
네. 네. 집밥.
내 집밥.
네. 네.
한국인의 소울푸드는 역시 한식인데 그런 소울푸드들부터 시작해서 약간 이국적인 레시피들까지 좀 다양한 맛을 충족시키려고 좀 노력했어요.
소울푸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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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다이어트를 딱 시작하고 나면 항상 먹을 수 있는 게 풀이나 샐러드나 한정적이니까 좀 먹다가 좀 다 색다른 게 먹고 싶고 질리면서 튀긴 음식이나 자극적인 걸 찾게 되고 이게 계속 하나만 먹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다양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다면 사실 질릴 일도 없을 것 같고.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꼭 그 질리기 때문에 한 번씩 외식을 하는데 외식을 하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그 선택지는 되게 한정적이고 대부분의 우리가 그냥 뭐 배달 음식을 먹거나 외식을 하게 되면 여기에 넣는 뭐 나트륨이나 설탕이나 조미료의 양을 우리가 조절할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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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끔씩 특식을 먹고 싶을 때 또 그렇지만 평소에 그냥 간단하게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주식류도 좀 알차게 채워 넣으려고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정말 다양하고 조금 약간 다른 다이어트에 대한 레시피북을 제가 정말 많이 봤는데 따라하기 좀 어려운 것들도 있고, 아, 이런 재료들을 현실적으로 구할 수가 있을까 이런 것들도 많았는데 조금 더 쉽게, 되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쵸?
저는 이제 요리 전문가, 막 요리를 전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아빠 수저, 그리고 뭐 그 밥그릇, 그다음에 후라이팬 이 정도만 있어도 되는 레시피들을 담았어요.
네, 맞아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뭐 에어프라이어 필요 없고 오븐 필요 없는 그런 메뉴들만 일부러 담으려고 좀 개발을 하는데 신경을 썼습니다.
어, 음, 너무 좋아요. 정말 다이어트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저는. 다이어트는 정말 누구나 관심 있는 관심사이기도 하고, 지금 또 여름이잖아요. 다이어트 노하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여쭤보고 대화를 나누려고 해요. 근데 다이어트를 언제 하셨어요? 지금 너무 날씬하신데.
아, 근데 사실 다이어트라는 게 삶은 계속 이어지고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순간들이 그냥 이렇게 이따금씩 찾아오는 거고, 그러니까 쭉 그냥 정말 흔들림 없이 관리를 하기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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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도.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처음 다이어트를 좀 진지하게 했을 때는 제가 20대 초반에 교환학생을 갔다가 미국에서 살이 엄청 많이 쪄가지고 네, 네, 너무너무 이제 건강하지 못한 음식들을 많이 먹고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운동하는 습관을 그때 처음 들였고 이제 이런 식습관 성형이라고 저희는 이야기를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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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맛을 바꾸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좀 바꿔주는 그런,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바뀌는 그런 습관 성형을 그때 처음 했었어요.
네. 또 미국 음식들이 또 살찌는 음식이 많죠. 네. 네. 음. 습관 성형이라고 들어봤어요. 네. 네.
근데 그 이후에도 뭐 제가 조금 풀어지면은 살이 좀 찌기도 하고, 뭐 운동을 하다가 좀 안 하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또 제가 최근에 이제 출산을 하고 이제 육아를 하고 있거든요.
어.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laughs> 예전에 저랑 이제 남편 그리고 제 일 이렇게만 있었던 인생에서 이제 아이라는 굉장히 큰 변수가 하나 또 생겼잖아요.
아. 네. 네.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모든 건강한 습관들이 또 다시 리셋이 되고 여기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더라고요.
습관. 아. 아.
그래서 좀 새롭게 다이어트를 하는 마음으로 <laughs> 요즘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는 게 아니라 삶이 계속 이어지면서 뭐 굴곡도 있는 거고 계속 해야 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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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필요할 때 목표를 잡고 거기에 맞게 식단이랑 운동 계획을 꾸려서 달성을 하고 또 새로운 내 상황이랑 목표에 맞게 또 목표를 세우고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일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자기 관리라는 게.
아, 그러면은 그때 이제 미국 갔다 오셨을 때 가장 살쪘다가 뺐을 때 어떤 식으로 관리하셨어요?
네. 네. 사실 그때 건강하지 못한, 좀 지속 가능하지 못한 방법들을 처음에는 많이 해봤어요.
네. 음. 아, 다노 언니도 그런 다이어트를 one food 다이어트 뭐 이런 거요?
뭐, 그럼요. 네, 왜냐면 굉장히 혹하거든요. 뭐, 연예인들이 이렇게 해서 뺐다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뭐, 하루에 고구마 뭐 하나, 사과 하나, 뭐, 단백질, 쉐이크 한 잔, 뭐, 이게 뭐, 한 끼에 먹어도 부족할 것 같은 거를 세 끼에 나눠서 먹는 식단이라든지, 네, 또 뭐, 무슨 GM 다이어트라고 해서 막 과일을 먹고, 뭐, 레몬 디톡스라고 해서 레몬즙을 <laughs> 계속 마시고, 네, 그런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그런 것들.
맞아요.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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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진짜 많이 봤어요. 네. 네. 어, 진짜 다 한 번씩 해본 것들이야. <laughs> 네.
하지만 그게 뭐 좋다더라. 이렇게 하면 확실히 빠지긴 한다더라.
음.
뭐 일주일만 참으면 된다더라.
네. 빨리 빠질 수 있고 또.
네, 네. 이런 것에 혹해서 저도 많이 해봤죠. 근데 다 아시겠지만 지속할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지속할 수 없는 방법으로 만든 몸은 설령 빠진다고 하더라도 네, 그러니까 잠깐 그냥 대출받아서 온 몸인 거지.
맞아요. 요요가 와서 다시 또. 예.
<laughs> 나중에 다시 반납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더 큰 빚에 허덕이는 <laughs> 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 행복해야 되는구나.
음.
행복해야 오래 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하고 즐길 수 있는 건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까 하다가 처음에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보고 내가 왜 그 음식 앞에서 무너지는지 좀 스스로 복기를 해봤어요.
네. 맞아요. 음. 아. 네.
그랬더니 제가 되게 달달하고 이렇게 부드럽고 이런 약간 크리미한 음식들 되게 좋아하고 또 이렇게 바삭바삭한 음식 좋아하더라고요.
네. 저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음식들은 진짜 무제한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하면 건강한 식재료로 바꿀 수 있을까?
아. 네.
그래서 하나씩 바꿔보고 또 이제 보통 일반적인 음식들은 되게 단조롭게 설탕, 소금, 조미료, 밀가루 이렇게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 보통 공산품에서는 많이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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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재료들을 대체할 수 있는 단맛의 식감, 신맛, 짠맛의 식감, 다채로운 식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식재료를 얼마든지 구할 수 있거든요.
어. 아.
그래서 그런 것들로 대체해보면서 식단을 꾸려보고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어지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식단을 좀 건강하게 만들게 됐고 그러면서 살은 자연스럽게 빠졌던 것 같아요.
오. 네. 되게 분석적으로 하셨네요.
네.
내가 좋아하는 그런 식감과 맛을 생각해서 그런 대체할 수 있는 좀 건강한 재료로 바꿔서 해보고 이런 식으로.
네. 네, 맞아요. 뭐 이렇게 응용하는 거를 그냥 되게 좋아해요. 막 이 과자랑 이 과자랑 같이 합쳐서 먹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좀 약간 이상한 변태 같은 건데, <laughs> 근데 그렇게 응용하는 걸 좋아했는데 제가 이제 창업 초기 때 또 이 애리 작가님을 만났는데 애리 작가님은 저보다 훨씬 더 이 음식의 식감이나 물성에 대해서 식견이 엄청 풍부하셔서 애리 작가님을 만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그 오트밀 토마토 달걀 볶음 레시피 같은 경우는 그 부드러운 오믈렛을 만들기 위해서 우유를 넣기도 하고 뭐 물을 넣기도 하고 그 요리를 하는 시간도 되게 계란이 예민하기 때문에 잘 맞춰야 돼요.
네. 네, 네. 네. 더 잘 알고. 어. 네. 네. 어. 네. 음. 짧아. 아, 네.
그래서 사실 맛있는 오믈렛을 만들기란 초보자들한테 쉽지가 않은데 요거는 이제 애리 작가님이 얘기를 해주신 건데 오트밀이 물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거든요.
아. 네. 네. 아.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해서.
네. 불잖아요, 막.
그래서 오트밀이랑 물을 같이 넣으면 우유를 쓰지 않고도 그리고 이제 어렵게 시간을 맞추지 않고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 오트밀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쉽게 할 수 있는 요리인 거네요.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좀 더 건강한 메뉴로 식이섬유나 단백질도 채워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막 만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레시피가 나오게 됐고 네, 이게 책으로 나오게 된 거죠.
네. 네. 음. 네. 네. 어. 저는 그 토달복이라고 하는 메뉴가 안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안주로도 정말 괜찮아요. 네, 안주로도 사실 추천합니다.
아, 그래요? 아, <laughs> 근데 그게 이제 건강한 다이어트 레시피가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이따, 아, 그쵸.
<laughs> 네. 네. 네, 안주면 어떤가요? 안주도 건강한 안주로 먹으면 되죠.
어, 그쵸.
네, 다른 거 먹느니.
어차피 안주 안 먹고 살 순 없는데.
그쵸, 네.
그러면 다이어트 하는 모든 분들이 고민하는 걸 수 있는데, 운동이랑 또 식단이랑, 운동도 하시잖아요. 그쵸?
네.
운동이랑 식단이랑 어떻게 비중을 둬야 돼요?
사실은 나는 이거는 진짜 사람마다 다른 게 나는 적게 먹고는 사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
네. 못하겠.
난 식욕이 뭐 그렇게 남들보다 센 건 아니어서.
아,
근데 운동은 도저히 못하겠어.
그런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 식사부터 시작 잡으시면 되고 나는 진짜 먹는 건 절대 못 참아.
네. 음,
근데 차라리 운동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조금 조금씩 시작을 하시다 보면 사실 이게 참 재밌는 현상인데 많은 분들이 뭐부터 해야 돼요?
네. 아, 네. 네.
아니면 뭐를 더 우선시 해야 돼요?
네.
라고 하는데 건강한 습관은 연쇄적으로 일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운동을 하다가 보면 이 변하는 몸이나 올라오는 체력이 되게 뿌듯해서 좀 더 하고 싶고 하다 보면 좋은 연료를 넣어주고 싶어서 식사도 자연스럽게 바꿔보고 막 닭가슴살도 막 찾아서 챙겨 먹게 되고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네. 네. 아, 네.
그래서 무엇이 됐든지 내가 조금 더 만만하게 느껴지는 습관을 운동이든 습관을 하나를 들여보시면 좋겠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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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하나를 시작하면 이제 나중에 자연스럽게 다른 것도 하게 된다, 이런 뜻일까요?
말씀을 드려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네.
좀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식습관으로 입문을 해보셔도 좋고, 식습관으로 입문한다고 하면은 진짜 아침, 점심, 저녁 중에 단 한 끼만 뭐 레시피북에 있는 걸 활용해도 좋고, 아니면 건강한 식재료로 바꿔서 이제 시작을 해보시는 거고, 그러면서 내가 좋아하는 내 입맛에 맞는 식재료를 찾아보기도 하고, 그런 향미를 좀 탐색해보기도 하면서 나한테 맞는 식습관을 만들어 가다 보면, 여기서 되게 건강하게 채웠는데 이제 좀 근육도 탄탄하게 만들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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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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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마음이 생기죠. 그쵸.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건강한 음식을 채우면 자연스럽게 아침에 활력이 차오르고 예전에 막 피곤에 쩔어서 <laughs> 살아갔다면 이제 좀 건강한 걸 먹고 하다 보면은 뭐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이제 배출도 되게 잘 되게 되고 전반적으로 그 좋은 컨디션으로 올라온단 말이죠.
음, 네. 네. 어, <laughs> 대사가.
그러면 이제 아, 운동을 조금씩 해볼까 이런 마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좀 약간 좋게 변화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더 의욕이 생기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네.
좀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아, 운동을 하고 나면은 배가 더 고파질 줄 알았는데 운동하고 나면은 그 내가 너무 뿌듯해서 예, 이제 막 아무거나 먹고 싶지 않아지는 그런 거를 경험한 적이 있거든요.
네. 뿌듯해서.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좋은 것만 넣어주고 싶죠, 몸에.
맞아요, 맞아요.
네.
좀 약간 점점 나를 사랑하게 되는 마음?
네, 네.
아, 그리고 아까 출산을 최근에 경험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네.
다이어트의 최대 위기는 언제였어요? 출산이지 않았을까 하면서 여쭤보는 건데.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사실은 출산 직후에는 되게 컨디션이 좋았어요, 생각보다.
네, 네. 정말요?
저는 이게 출산 직후에 가장 몸이 이제 아프고 많이 이제 회복을 해야 되는 시기니까 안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언제 고비가 확 왔냐면 아기가 조금 커서 이제 100일 지나고 좀 무거워지기 시작하고 그때 모든 몸이 망가지고 그때 제 생활 패턴이 다 무너지더라고요.
음, 음, 네. 아, 아, 아,
왜냐면 아기가 누워있을 때 신생아 때는 하루에 12시간 이상 자기 때문에 재워놓고 뭐 운동하면 되고 <laughs> 재워놓고 뭐 건강하게 요리해먹고 이러면 되는데 아기가 이제 기어다니고 잡고 일어나는 순간부터가 이제 계속 24시간 아기를 봐야 되고 그리고 아기가 또 보채고 엄마를 찾고 하면서 운동을 하면은 계속 옆에서 이제 달라붙어서 안아달라고 해요.
네. 네. <laughs> 네. 항상 긴장? 네.
<laughs> 그러면서 요즘에는 이제 아기랑 공생하는 라이프 스타일로 아예 그냥 방향을 선회해서 아기를 안고 스쿼트를 한다거나 아기를 <laughs> 안고 뭐 러시안 트위스트를 한다거나 아령이나 캐틀벨 대신에 아기를 활용하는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하고 또 요리도 예전만큼 그렇게 막 정성껏 플레이팅하고 막 제 음식을 못 해 먹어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와, 진짜. 네. 네. 네.
아기 입에 들어가는 걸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진짜 와, 애기 엄마들 얘기 들어보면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막 먹는.
네, 네. 차라리 분유만 타줄 때는 괜찮았는데 분유는 빨리 타면 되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이유식 먹기 시작하고 간식 먹기 시작하면 정말로 내가 먹는 거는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모르게 먹게 돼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좀 이제 아기가 먹는 음식은 간을 안 하거든요.
네.
이제 무염으로 만드는데 그런 음식들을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어서 아기랑 같이 먹기도 해요.
이유식을 활용한 내 음식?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번 책에 이제 그 닭죽 레시피가 있어요.
네. 네.
이런 더운 복날에 먹을 수 있는 닭죽 레시피가 있는데 그 메뉴는 간을 따로 세게 안 하고 그냥 아기 이유식으로도 먹이기도 했어요.
네, 봤어요. <laughs> 네.
그래서 만들어서 그냥 같이 먹기도 하고, 네, 그런 공생하는 방법을 계속 찾아가고 있어요.
나중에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그런 컨텐츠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기 엄마들을 타겟으로 해서.
네, 네, 사실은 조금 조금씩 만들어 놓고 쌓아놓고 있어요.
와, 역시.
네.
<laughs>